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공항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일본어 회화 표현을 알아볼게요. 입국 심사대에서 자신있게 외쳐보세요.
旅行できました。
여행하러 왔습니다. 관광 목적이라면
観光です。
관광입니다. 며칠 머무를 예정인지 묻는다면
日間滞在します。
일간 머무를 예정입니다. 호텔 주소와 함께 여기 묵습니다.
ここに泊まります。
여기 묵습니다. 짐이 보이지 않는다면 직원에게
荷物が見つかりません。
짐을 찾을 수 없습니다. 체크인 카운터에서 여권, 항공권과 함께
チェックインをお願いします。
체크인 부탁드립니다. 카운터 위치를 모른다면
すみません、チェックインカウンターはどこですか？
죄송한데 체크인 카운터는 어디인가요? 짐을 부칠 때는
荷物を預けたいです。
짐을 맡기고 싶습니다. 탑승권을 보여달라고 하면
搭乗券を見せてください。
탑승권을 보여주세요. 출발 시간이 궁금하다면
何時に出発しますか？
몇 시에 출발합니까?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空港までお願いします。
공항까지 부탁합니다. 늦었다면 빨리 가주세요.
空港まで急いでください。
공항까지 빨리 가주세요. 더 유용한 표현들. 출발 게이트는 어디입니까?
出発ゲートはどこですか？
수화물 찾는 곳은 어디입니까?
荷物受け取り所はどこですか？
온라인으로 체크인했습니다.
オンラインでチェックインしました。
영어가 편하다면 영어로 말해도 되나요?
英語は話せますか？
오늘 배운 표현으로 즐거운 일본 여행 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